밋밋한 그냥 패딩이면은 크게 의미가 없어요. 따뜻하지도 않고 디자인적으로도 메리트가 없으면. 그리고 이 아이템은 또 다른 디테일이 있습니다. 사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스타일 멘토 살레츠 깡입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 스타일에 맞는 숏패딩도 추천을 드리면서 이 숏패딩을 어떻게 골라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이쁘게 코디하는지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오늘은 제가 비슬로우에서 괜찮다고 생각하는 제품들만 모아서 리뷰를 준비했어요. 비슬로우는 요즘 트렌디한 미니멀한 느낌부터 그리고 스트리트, 그리고 캐주얼하게 활용할 수 있는 다양한 패딩이 나오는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하고요. 패딩을 구입할 때 어떤 걸 고려해야 될까요? 보온성 위주, 일할 때나 아니면 전문적으로 입을 그런 패딩이 필요하다면 캐주얼 브랜드가 아니라 아웃도어 브랜드에서 보온성이 특화된 그런 제품을 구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게 아니라 데일리로 따뜻하게 입을 아이템 사시는 분들은 요 몇 가지를 주의를 하고 구입을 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 패딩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보온성과 빵빵함은 있어야 돼요. 두 번째는 디자인이나 핏이나 디테일이 있어야 됩니다. 밋밋한 그냥 패딩이면은 크게 의미가 없어요. 따뜻하지도 않고 디자인적으로도 메리트가 없으면 캐주얼 브랜드에서 패딩을 입는 이유가 없습니다. 비슬로우 제품 같은 경우에는 핏이나 그리고 디테일 그리고 디자인들이 약간 유니크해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데일리로 활용할 수 있으면서 이 패딩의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럼 제가 하나하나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바로 가보시죠! 한마디로 표현을 하자면 미니멀한 감성의 트렌디한 숏 기장의 패딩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보시면 정말 깔끔한 디자인의 기장이 숏한 게 특징인 패딩입니다. 패딩하면 소재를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폴리 100%로 되어 있고요. 덕다운, 솜털과 깃털 비중이 90대 10으로 되어 있는 제품이고요. 네, 은은한 광택감이 있는 정도라 생각하시면 돼요. 일반적으로 광택이 많이 올라오는 듯한 느낌이 아니라 매트한 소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부담스럽지 않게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고요. 그레이, 베이지, 블랙, 그리고 민트 컬러가 있습니다. 미니멀한 느낌을 내고 싶은 분들은 그레이와 민트를 추천드리고요. 캐주얼한 느낌으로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블랙과 베이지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 디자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저는 M 사이즈를 입고 있고요. 입었을 때 딱 세미 오버핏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부피감이 있다 보니까 입었을 때 볼륨감이 있는 그런 핏감을 연출하기에 딱 좋은 그런 핏감입니다. 그리고 기장감은 너무 짧게 나오진 않고 적당한 숏한 기장감으로 와이드 팬츠나 슬림한 팬츠와 다양하게 입을 수 있는 기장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아이템의 가장 큰 특징은 퀄팅이 없다는 거예요. 좀 더 미니멀한 감성에 맞고요. 주머니 부분이 굉장히 크게 제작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미니멀한 감성의 유니크한 포인트로 작용해서 심심하지 않게 연출할 수 있는 패딩입니다. 너무 깔끔하고 기본적인 걸 고르기보단 깔끔하지만 이런 주머니나 아니면 이런 디테일에 포인트가 있는 걸 고르는 게 데일리로 입기에 가장 좋은 패딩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지퍼 부분은 YK 지퍼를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똑딱이가 있어서 지퍼를 잠그고 똑딱이를 채우게 된다면 좀 더 보온성에 신경 쓴 디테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소매 부분에도 이렇게 시보리로 찬바람이 들어가지 않게 막아져 있고요. 그리고 밑단에는 이렇게 스트링이 있어서 좀 더 숏하게도 입을 수 있고요. 그리고 좀 더 핏하게 입을 수 있는 디테일입니다. 이런 스트링을 잘 이용을 한다면 네, 충분히 이쁘게 활용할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패딩하면은 따뜻해야 되잖아요. 근데 안감도 이제 발열 안감으로 돼 있어서 좀 더 보온성에 신경 쓴 아이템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단순히 따뜻하게만 입는 게 아니라 패딩도 스타일로 활용을 해야 되거든요. 네, 이런 디테일에 신경을 쓴 제품을 구입하는 게 좋습니다. 제가 이 아이템을 활용해서 몇 가지 코디를 해볼 예정이에요. 미니멀 숏패딩을 코디할 때 포인트가 어떤 거냐면 이 컬러를 tone on tone으로 맞춰보는 거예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브라운 컬러의 와이드 팬츠와 매치를 해봤고요. 네, 이너는 아이보리 컬러의 니트를 매치했습니다. 이렇게 코디만 하더라도 심플하지만 미니멀한 코디를 완성할 수가 있거든요. 좀 더 미니멀하고 dressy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는 저처럼 더비 슈즈를 매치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미니멀 포인트는 살짝 와이드한 핏감을 매치해주는 거, 그게 포인트라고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집에 가지고 계신 블랙 슬랙스나 와이드 블랙 슬랙스도 미니멀하게 충분히 활용할 수가 있어요. 네, 그건 여러분들이 다 아시기 때문에 좀 밝은 컬러의 슬랙스와 함께 매치를 해봤습니다. 근데 미니멀 좋아하시는 분들은 밝은 컬러의 슬랙스랑 네, 크림진 하나쯤 가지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크림진과 코디할 때는 너무 밋밋하게 all white로 코디를 하시는 것보단 저처럼 컬러감이 있는 니트를 이너로 매치한다면 좀 더 미니멀한데 센스 있는 약간 컬러감의 포인트를 준 코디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패딩 자체가 기장감이 숏하기 때문에 이렇게 기장이 있는 니트와 레이어드 한다면 이 레이어드 느낌도 살릴 수가 있거든요. 컬러감이 있는 니트를 이너로 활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코디는 보신 것처럼 이런 미니멀한 느낌으로도 코디할 수 있고요. 여러분들 집에 가지고 계시는 블랙 슬랙스나 기본적인 청바지랑 활용해도 충분히 연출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네, 끝으로 좀 정리를 해보자면 작년부터 이제 미니멀한 숏패딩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네, 하지만 그런 제품들과 차별점이 있게 이런 퀄팅 라인 없애고 이런 주머니 디테일들이 있어서 좀 메리트 있고 소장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올해 어디 괜찮은 거 없나 고민하시는 분들은 가격대도 저는 합리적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비슬로우 제품을 추천드리겠습니다. 한마디로 표현을 하자면 스트리트한 감성의 캐주얼한 숏패딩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앞에 소개해드린 제품은 미니멀 감성에 가깝다면 이 아이템은 비슷해 보이지만 이런 주머니 디테일들이 좀 더 있어서 스트리트 감성에도 잘 맞고 좀 트렌디한 아이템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설명드릴 게 비슬로우 퍼플 라인이에요. 네, 오리지널 스탠다드 퍼플 라인이 있는데 퍼플 라인 같은 경우는 좀 더 트렌디한 그리고 좀 더 스트리트한 무드의 옷들이 나오는 브랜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비슷해 보이지만 앞쪽을 보시면 기존 큰 주머니는 그대로 있고요. 가슴 쪽에 주머니 그리고 위쪽에 주머니 한 개가 더 있어서 이 부분 때문에 스트리트한 무드에 좀 더 캐주얼한 무드에 잘 맞는 디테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소재와 컬러는 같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블랙이랑 이제 민트 컬러가 나오는데 민트 컬러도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근데 블랙이 없는 분들은 이 아이템은 전 블랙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왜냐하면 이런 디테일들이 있어서 블랙만으로도 충분히 매력적이고요. 스트리트한 무드에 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발열 안감이 되어 있고요. 네, 바람 통하지 않게 소매 부분에 시보리, 밑단에도 마찬가지로 스트링이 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템은 여러분들이 물론 미니멀하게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지만 이런 디테일들을 살린 스트리트 룩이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런 포켓 자체가 포인트가 되고 스트리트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기본적인 코디 나쁘지 않지만 스트리트하게도 충분히 어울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스타일링을 해봤습니다. 와이드하고 약간 프린팅이 있는 청바지와 매치를 해봤고요. 이런 청바지랑 매치할 때 포인트가 컬러 포인트를 주는 게 좋아요. 티셔츠에 컬러감이 있는다던가 아니면 신발에 컬러감이 있는 걸로 포인트를 준다면 같은 스트리트한 무드지만 좀 더 스타일리시한 룩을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액세서리 모자를 더해보았고요. 약간 루즈한 이런 티셔츠를 매치해서 좀 레이어드를 만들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와이드한 블랙 데님 청바지와 그리고 스니커즈를 매치해서 좀 스트리트하게 연출을 해봤고요. all black 코디를 할 때 저처럼 이렇게 니트 컬러감이 있는 걸 좀 포인트로 준다면 스트리트 룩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스트리트 룩의 포인트는 루즈하게 입는 거예요. 티셔츠랑 니트도 루즈하게 입고 바지도 길게 떨어지게 입는 게 중요합니다. 네, 끝으로 좀 정리를 해보자면 이제 미니멀한 감성보단 좀 더 나는 스트리트한 무드, 좀 디자인물의 패딩을 찾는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한마디로 표현을 하자면 등산 아웃도어랑 그리고 사파리 자켓을 합친 듯한 느낌의 패딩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비슬로우 오리지널은 아메리칸 캐주얼과 밀리터리 복식을 근간을 둔 이제 컨셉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 모자에 들어가는 이런 디테일들이 등산복에서 많이 쓰는 디테일이에요. 네, 그리고 이 어깨 부분에도 배색이 되어 있는데 잘못하면 이 부분이 등산복 같아서 촌스러울 수가 있거든요. 코팅된 느낌으로 배색을 넣어서 좀 더 촌스럽지 않고 좀 고급스럽게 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주머니 안쪽에도 이런 코듀로이 원단을 사용해서 이런 디테일도 신경을 쓴 아이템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등산복처럼 보이지 않는 이유가 사파리 자켓 디테일이 들어가서 좀 더 세련된 느낌을 보여주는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가장 큰 메리트 첫 번째는 허리끈이에요. 바깥으로 허리를 줄일 수 있는 이런 끈이 있어서 자켓 느낌으로 좀 더 세련되게 이 바디라인이 잡히게 입을 수가 있습니다. 정장, 수트 위에 아우터로도 입을 수가 있고요. 캐주얼한 느낌으로도 입을 수 있는 약간 두 가지 매력을 가진 아이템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촌스러운 느낌이 아니라 이런 디테일이 들어감으로써 하이엔드 느낌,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의 패딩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이 주머니 끈 같은 경우도 약간 가죽 느낌이 나게 고급스럽게 되어 있는 게 디테일에 신경을 썼다고 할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소재 자체도 약간 질감이 느껴지는 이런 발수 코팅 그런 원단을 사용해서 기능적인 부분 그리고 디자인 이런 무드를 잘 살릴 수 있는 소재를 사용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허리 라인만 딱 잡더라도 사파리 자켓을 입은 듯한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템은 소매 부분에 보시면 이 시보리가 크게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다른 앞에 소개해드린 제품보단 기능적인 부분에도 신경을 썼지만 이런 디테일 때문에 데일리로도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에 소개한 제품도 충분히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 제품도 이 디자인 나름대로 약간 메리트가 있고 컨셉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아이템은 직장인 분들이거나 나이대가 어느 정도 있는 분들이 이 패딩을 좀 데일리하게 이쁘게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딱 맞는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 제가 몇 가지 코디 보여드릴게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허리 라인을 잡아주기 때문에 이런 수트와 이렇게 세련되게 입었을 때도 댄디하게 코디할 수가 있고요. 수드 셋업과 입어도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에요. 쉽게 생각하면 이제 사파리 자켓 좀 겨울용 버전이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슬랙스나 chino 팬츠와 함께 겨울에 코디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아이템은 롱 패딩이긴 하지만 다양한 범용성이 넓은 그런 롱 패딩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네, 소재는 마찬가지로 덕다운 이제 90대 10%로 되어 있고요. 겉감은 이제 폴리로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마찬가지로 광택감이 심하지 않고요. 약간 매트한 느낌의 패딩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일반적인 롱 패딩에 있는 퀄팅이 없고 매끈하게 되어 있습니다. 패딩 느낌으로도 활용할 수 있지만 좀 따뜻한 코트 대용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기장을 먼저 설명드릴게요. 기장은 일단 무릎까지 오는데요. 자세히 보시면 앞쪽과 뒤쪽 기장이 살짝 달라요. 근데 이 부분 때문에 약간 유니크해 보이고 디자인에 포인트를 줬다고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이 넥라인, 넥 높이가 좀 높게 올라옵니다. 근데 이 부분 때문에 바람도 막아주긴 하지만 이 카라가 딱 세워진 듯한 느낌으로 코트 대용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템은 또 다른 디테일이 있습니다. 허리 밴딩이 있어요. 저도 이게 어떻게 사용하는 건지 고민을 했는데 이렇게 약간 접착을 하는 거더라고요. 근데 이게 어떤 효과가 있을까 했는데 아래쪽에서 올라오는 찬바람을 막아주기 위해서 디테일을 고안을 했다고 합니다. 사실 이렇게만 있으면 살짝 웃기긴 한데 이렇게 하고 지퍼를 잠가서 스타일링 한다면 전문직 하시는 분들이 밤에 작업하면서 따뜻하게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핏이 여유있게 나왔기 때문에 저처럼 단벌로 스타일링 하시는 것보단 두껍게 레이어드해서 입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직장인 분들이라면 기본적인 수트의 아우터 느낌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패딩 자체가 딱 보시면 기본적인 패딩보다 약간 파카 느낌도 나거든요. 조거 팬츠의 후드에 야상 느낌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은 비슬로우 숏패딩도 소개해드리면서 어떻게 패딩을 고르는지, 어떻게 코디하면 좋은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오늘 영상을 참고하셔가지고 꼭 비슬로우 아이템이 아니더라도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숏패딩을 활용해도 좋을 것 같고요. 패딩을 앞으로 고를 때 어떤 점을 좀 주의해서 고르면 좋을지 체크해서 구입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고요. 더보기란과 댓글에 자세한 내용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